아니요. 이게 약간 뭔가 시적인 것 같아요. 네.
시작이요?
예, 시적인 그림 같아요. 자, 바로 이어서.
오케이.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앞에 있는 안내 근무자의 안내.
불러주시는데요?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우리 집으로 가자.
자, 일단 대사 한번 쭉 볼게요. 일단 제가 지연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신아.
이제 왔어요?
언제부터 이러고 있었어? 연락을 하지.
연락 안 받잖아요.
술 마셨어?
너 때문에 마신 건 아니고 그냥 다 같이 마셨어. 근데 너 때문에 좀 더 많이 마셨어. 입니다. 네, 아.
자, 종현 씨 하면 메인 댄서잖아요, 그렇죠? 음악 주세요.
Yeah, it's so bad, it's good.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 Narcissistic, my body, 서로를 비춘 밤. 아름다운 까만 눈빛 또 빠져 깊이. 난 내게로 숨 참고
다른 사람 좋아하는 거를 나랑 데이트하면서.
미안해. 나는 그냥 재밌게 보려고 했지.
내 꿈 꿨어?
내 엄청 많이 깠어.
기억나는 거요? 기억나는 거 이제 바다에서 놀았던 거 기억납니다.
기다리던 종현이 MD가 도착했습니다. 저는 세트를 시켰는데요. 일단 종현이의 부기 티셔츠, 부츠와 엽서랑 마테가 있을 거예요. 뭐가 있을까? 귀여워! <laughs> 빨리 빨리. 일단 키링이 있어요. 키링이랑 너무 귀엽지 않나요? 난 마스킹 테이프가 타입 1, 타입 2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는 종현이 얼굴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종현이 얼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거는 종현이가 V앱에서 그림 그렸던 거 있죠? 그거 이렇게 있어요. 이건 일단 나중에 한번 오픈을 해보고, 일단 등딱지와 키링. 이게 종현이가 그렸던 복숭아, 세이클로버, 어니북에 이번에 팬미팅을 나타내는 hi예요. 이렇게 보이시려나? 짠. 한 번에 보여주기가 힘드네. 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나 키링을 아까워서 달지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에어팟 케이스에 엄청 달려있던 키링들이 다 들고 다니면서 부셔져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너무 소중한데 소장용으로. 그리고 우리 어니북이 이렇게 아크릴 그립톡 너무 귀엽죠? 휴대폰 케이스 뒤에 딱 붙이면 완전 큰 거북이 등딱지가 완성이 됩니다. 이것도 일단 킵이에요. 너무 소중해 다 쓰지 못하겠어요. 귀여워가지고. 이제 이거는 <laughs> 이거 나중에 보고, 이거는 엽서랑 스티커 세트거든요. 아, 너무 예쁘잖아. <laughs> 아주 짜잔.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어떡해. 여러분께 보여드려야겠다. 일단 우리 메인 종현이 Hi 케이크와 우리 종현이가 있어요. 그리고 청청은 진짜 사랑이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꽃가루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예뻐. 너무너무 예뻐. 그리고 이거 뒤쪽에 보면 메시지가 있거든요. 이거는 많은 추억 함께 만들어가요. 손잡고 가자. 이렇게 종현이가 해놨는데 감자, 감자, 어니부기 이렇게 그려가지고 산을 올라가나봐요. 너무 귀여워. 진짜. 아, 이거 뒤에는 똑같구나. 뒤에는 이렇게 다 똑같은데 짠, 짠 이렇게 뒤에 다 똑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엽서랑 세트인 스티커. 스티커는요, 종현이가 V앱에서 같이 그렸던 <gasps> 귀여워. 노트북에 붙여놓고 싶은데 이것도 너무 아까워요. 이런 아쉽게 부채가 되지 못했던 고래인데, 아, 전 고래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게 장난감처럼 모형인 줄 알았는데 진짜 케이크였나봐요. 이거랑 우리의 감자봉의 시초 감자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딱 포기 못하는 우리 종현이 복숭아, 그리고 귀여운 어미부기까지 이렇게 스티커가 엽서 스티커 세트가 있어요. 진짜 너무 귀엽다. 이것도 짠! 예쁘게 소중하게 보관하고 싶기 때문에 다시 넣어봅니다. 이거는 포토카드 세트. 포토카드 세트인데 미쳤어요, 미쳤어요. <laughs> 너무 예뻐 우리 종현이. 이렇게 저 아직 다 못 봤거든요. 그러면은 짠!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있어요. 근데 사랑합니다 내 사랑들이라고 이렇게 써놨고요. 너무 예쁘잖아. 일단 이거는 새로운 추억 같이 만들어 나가요. <laughs> 진짜 너무 예뻐. 이거는 서로 hi hi 소통하는 건가 봐요. 뒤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함께 해줘서 감사합니다 라고 적혀있어요. 진짜 이 포토카드 정말 미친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예뻐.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야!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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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이 포토카드를 지나면은 이제 마지막은 아니고, 네, 이 모든 세트를 사면 주는, MD 세트를 사면 주는 온라인 특전 포토카드인데요. 이건 뒤에 메시지는 없지만 스페셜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아직 못 봤거든요. 미쳤다. 여기 이거 두 개 쫑이피스 같지 않? 쫑이피스가 있고요.
우리 종현이 하트가 이렇게 있어요. 너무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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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진짜 이거는 이제 저의 소장용 collectbook으로 들어갈, 진짜 저는 종현이 포토카드 못 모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새로운 포토카드가 지금 8장이나 있다는 거에 너무너무 좋아요. 얼마나 기다렸다고 새로운 포토카드. <laughs> 이렇게 포토카드가 소개가 됐고, 그 다음은 이제 저 종현이 좋아하면서 우치와 처음 사거든요. MD 나왔을 때마다 우치하는 짐이다. 우치하는 종현이가 너무 예쁘지만 우치하는 안 된다 이랬는데 미친 거 아니에요? 자국이 생겨서 좀 아쉽지만 이렇게 멀리서 보면 괜찮아요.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다들 코띵동 한 번씩. 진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종현이 사인도 그대로 있고요. 뒷면에는 이렇게 팬미팅이라고 되어 있어요. 손잡이도 Hi 스티커가 붙어있고요. 시원해요, 굉장히. 지금 이거 찍느라고 에어컨 다 끄고 선풍기도 다 끄고 지금 엄청 덥거든요. 엄청 시원해요. 우치하는 이제 방에 항상 액자 옆에 전시해둬야 돼요. 이제 전시를 하지만 이제 종현이가 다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비닐 씌워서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저 진짜 몇 장, 저 지금 티셔츠도 처음 사요. 지금 티셔츠랑 우치와를 처음 사요. MD 나오는 거 항상 사지 말자, 사지 말자. 한철 입고 끝날 수 있다는 그 생각에 예쁘지만 사지 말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종현이 거는 무조건 사야죠. 저는 엄청 크게 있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엑스라지 사이즈를 샀거든요. 그러면 종현이 그림도 좀 더 커지는 거 아닌가요? 아닌가? 아무튼 아 귀여워! <laughs> 이렇게 핑크 소세지 같은 비엔나 같지만 배의 그 어니북의 배입니다. 예쁘지 않나요? 완전 예쁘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진짜 티셔츠 두 개 다 말아 이랬는데 진짜 또 다음 시즌에 또 종현이가 예쁜 티셔츠 그림을 그려가지고 나오겠죠? 그러길 바라면서 이렇게 저의 MD 세트는 모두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끝났고요. 이번에 갔다 왔던 슬로건이거든요. 지금 조금 그렇긴 한데요. 진짜 너무너무 즐거웠던 팬미팅이었어요. 2회차를 내가 다 제 욕심으로는 무조건 다 가야 되기 때문에 종현이가 빛날 수 있게 앞으로도 같이 걸어가. 우리 종현이 빛 맞죠? 진짜 나 종현이의 빛이 되고 싶어요. 변하지 않을 너와 나 우리 잘하고 있어 사랑해. 종현이가 잘생겼단 말보다 고생했어 라는 말을 더 좋아한다고 해서 저희 쫑프들끼리 잘생겨서 고생했어, 잘생긴 거를 고생했어? 고생했어 잘생기느라 이렇게 말하다가 진짜 종현이는 뭔들 항상 열심히 하기 때문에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다고 했었거든요. 이렇게 슬로건도 지금 저 아직 팬미팅 지금 안 풀었어요. 지금 한 달 지났거든요. 아직 한 달이 되어가는구나. 한 달 지금 다 돼가는데 지금도 아직 못 풀고 지금 아직도 종현이를 매일매일 생각하면서 보고 있답니다. 이렇게 있고 짜잔. 짜잔. 원래 이렇게 들어있어요. <laughs> 이렇게 들어있고요. 제가 2회차 때 사야 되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입장 5분 전까지 줄 서 있다가 탈진할 것 같아서 그냥 들어왔어요. 그래서 2시에는 불주먹을 흔들었어요. 진짜 슬로건 들고 불주먹을 흔들었어요. 짜잔. 이거 아니겠습니까? 최고다 북이다. 아, 최고다 북이다. 최고다 김종현. 이걸로 정말 너무너무 즐거웠죠. 저희 오프 갈 때마다 항상 최고다는 무조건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거 뒤에 꽂아놨어요. 혹시나 싶어가지고 배터리는 사진 않았고요. 2시 공연을 불주먹을 흔들었기 때문에 7시 공연에 흔들었죠. 이렇게 이제 빼서 보면 짜잔. 두 번 하면 좀 더 늦게 깜빡이고 세 번 하면 이렇게 보이고요. 무조건 세 번 해야 끌 수 있다는 점. 수소문 끝에 동대문에서 예쁜 리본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커미션을 맡겼습니다. 주문을 해가지고 이렇게 종현이 앞에서 흔들었거든요. 너무너무 예뻤어요. 이거 일단은 발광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불이 지금 밝은데 끄면 진짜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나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쁘죠? 진짜 최고다 진짜. 짜잔. 이렇게 저는 행복하게 다녀왔고요. 얼른 또 종현이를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